나라를 잃은 현실 속에서도 조국의 내일을 포기하지 않았던 독립운동가 이상설 선생을 기리는 헌정음악회가 최근 청주에서 열렸습니다. 선생의 삶과 정신을 기리는 음악회를 통해 숭고한 뜻을 다시 한번 되새겼는데요. 화제현장 이곳에서 전해드립니다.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창작 공연을 비롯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는 예술공장 두레.
저기 계신 분들이 선생님들이시다.
안녕하세요. 그럼 그 밑에 있는 것이 일본인가요?
그렇지.
그럼 우리가 가는 용정은 어디 있나요?
보재 이상설 선생 헌정음악회 공연을 며칠 앞둔 연습실엔 대사 하나, 숨 고르는 타이밍 하나까지 허투루 넘기지 않는 집중력과 열정이 가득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모두 잘 알고 있는 독립운동가 이상설 선생님이 어, 처음 만주로 용정으로 가서 서전서숙이라는 학교를 세우고 학생들을 가리키는 그런 마음을 담은 그런 연극입니다.
이래도 망하고 저래도 망할 바에야 차라리 폐하가 사직을 위해 죽으소서.
나라를 빼앗긴 시대, 총 대신 교육을 선택했던 독립운동가 보재 이상설 선생의 정신을 오늘의 언어로 되묻는 공연. 무대를 앞두고 배우들은 서로의 호흡을 맞춥니다.
그리고 우리 이상설 선생님이 하셨던 그런 업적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새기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잘 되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들이 평등한 교육을 받고 그 교육을 통해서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계기가 되어야 된다고 선생님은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진천군 덕산면에서 태어난 이상설 선생은 외교 독립운동의 선구자로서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세계에 알린 조선 말기 대표적인 독립운동가입니다. 이상설 선생의 정신을 기리는 헌정음악회가 열린 지난 칠 일. 마지막 리허설을 위해 공연 참가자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평소에도 어, 이상설 선생님에 대한 어, 각별한 그런 정이 있는데 또 이런 그 헌정 음악회를 통해서 그분의 독립 정신을 많이 선양을 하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선열들의 그 높으신 그런 고귀한 뜻을 잘 이어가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본 공연을 앞두고 시민들과 함께 호흡하는 무대를 꾸준히 선보여온 국내 유일 독립운동가 전문 밴드인 산오락회의 마지막 연습이 분주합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연해주를 가게 됐었습니다. 가서 이상설 선생의 유허비를 보고 그때 이제 받은 느낌을 노래로 만들어서 부르다 보니까 인연이 이렇게까지 온 것 같습니다. 우리 역사 속에서 아주 중요한 독립운동가였구나 하는 걸 알게 된다면 그거야말로 더 뭐 바랄 게 없겠죠.
이번 음악회는 이상설 선생의 조국을 위한 고결한 결단과 희생정신을 음악과 연극 등 다양한 예술 언어로 시민들과 함께 되새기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유일한 길은 끝이 없는 독립의 바람, 아, 바람은 급하고 너를 넘어오시라.
그럼 우리가 사는 용정은 어디 있나요?
용정, 여기 조선에서 함경도 회령을 찾고, 그런데 이 지구에는 아주 많은 나라가 각각의 역사와 문화, 언어를 갖고 살고 있단다.
연해주 우수리스크를 배경으로 한 공연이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달합니다.
이상설 선생님에 대해서 이제 잘 알게 되었고 십 대의 아이들도 이제 독립운동을 같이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 감명 있게 본 것 같습니다.
네, 이상설 선생이 지금으로부터 백이십 년 전에 우수리스크에서 서거하시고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서훈 승격의 시발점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보재 이상설 선생은 대한민국 독립운동의 아버지로서 우리 헌정음악회를 통해서 보재 이상설 선생님의 서훈 등급이 대한민국장이 꼭 될 수 있도록 그 염원을 담아봅니다.
박태순, 이근태, 권중현! 차라리 죽어 모든 것을 잊고 싶을 따름이옵니다. 바라온건대.
이상설 선생과 함께 이름 없이 나라를 위한 삶을 선택했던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의 뜻이 우리의 기억 속에서 다시 살아나는 시간이었습니다.